버튼을 누르면 때수건이 회전하면서 자동으로 때를 밀어준다. 그런 게 있다고? 그게 뭐야? 그럼 등 어떻게 밀어? 한창 유행하던 시절엔 기계를 차지하려는 경쟁도 매우 치열했었다.
No!
안 돼! 나이 많으신 부인들은 몸 전체를 밀려고 하셨는데 민망한 자세들이 연출되곤 했다. 흉하다. 억수로 흉하다. 그리고 때로는 전신 비누칠까지 끝내려는 욕심 많은 사람들도 있었다. 아이고! 많은 인기와 중독성이 있음에도 어째서 사라진 것일까? 다음은 나야! 싫어, 내 차례야! 혹시 이런 것은 아니었을까?
요즘 잘 나가더라.
당신들은
너 때문에 우리 상황이 영 좋지가 않아.
기계가 인간의 생업을 위협하다니 사라져줘야겠다. 아, 안 돼!
돼!
목욕탕의 러다이트 운동.